그 이후의 모든 과정이요. 우리가 어떠한 큰 사건이 있었어도 우리가 이 헌법 가치, 법치주의가 굉장히 잘 지켜져야 되는데 뭐 공수처의 수사가 불법이었다든지 이런 절차 과정에 너무나 적법 절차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장했던 것은 정말 헌법 가치를 더 잘 지켜야지 우리 대한민국이 한 단계 이런 과정에서도 성숙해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많이 외쳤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번에 출마하게 된 이유도 결국 그런 의미에서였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이 헌법 가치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앞으로 갈 수 없다, 이런 뜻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정말 경선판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도 뭐 불출마하겠다고 하고 오늘은 유승민 전 의원이 그러니까 당내 경선에 불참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께 이건 유리해진 겁니까?
뭐 유불리를 따지기보다는 뭐 일단은 두 분이 참여 안 하셔서 굉장히 아쉽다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다양한 후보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국민의힘 스펙트럼을 넓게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되는데 아쉽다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되면 유리해질 거라고 하더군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뭐 조금 더 오른쪽 왼쪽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서울을 기반으로 하고 계신데 제가 아무래도 서울을 기반으로 한 정치인 아닙니까?
<laughs> 네.
그래서 서울의 많은 유권자들이 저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또 유승민 후보는 뭐 생각은 많이 좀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좀 다르지만 또 비슷한 부분을 또 만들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보니까 윤상현 의원이 이제 출마 선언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출마 결심을 한 건데 어떻습니까? 나경원 의원님과 이번 탄핵 정국에서 굉장히 이미지가 겹치게 됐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는데 이러면 좀 불리해지는 것 아닙니까?
조금은 또 결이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특별히 이것이 유불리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번에 출마하게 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 뭐 최근에 보면 자유민주주의라든지 시장경제라든지 법치주의 이 삼각축으로 이게 헌법 가치가 대한민국을 이만큼 만들었는데 그것이 좀 흔들리는 부분이 있어서 뭐 그 탄핵 과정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고 그런 어떤 원칙을 말하는 데 있어서 윤상현 의원님하고 저하고는 좀 백그라운드가 좀 달라서요. 그런 부분의 가치를 잘 지킬 수 있다는 생각도 믿음도 드릴 수 있고 또 하나는 역시 의회 이 정치의 복원이 굉장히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정말 나라가 막 마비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정치가 실종되면서 완전히 이 큰 충돌이 결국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네.
국정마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그래서 결국 정치 복원인데 그동안 이제 저는 뭐 원내대표도 하고 당에서 좀 리더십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윤상현 의원도 뭐 윤심 얘기가 많이 흘러나왔고 나경원 의원님도 그 전에 대선 출마 전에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을 만났기 때문에 혹시 뭐 윤상현 의원이 출마한다는 사실은 좀 알고 있었습니까?
뭐 저는 알지는 못했고요. 저는 뭐 대통령님을 제가 먼저 요청해서 뵌 적은 없고 대통령님께서 계속 먼저 오라 하셨습니다. 이번에 탄핵 결정이 나고 나서 이제 오라 하셨는데 저는 사실은 대선에서 자꾸 뭐 대통령의 마음이 어디 있다 이런 팔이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보수 대통령이 두 번씩이나 탄핵이 되고 우리가 조기 대선을 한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에너지의 낭비입니까? 그러면서 사실 이 조기 대선을 가져온 여러 가지 뭐 원인을 생각하다 보면 제가 지금 나온 후보 중에서 한동훈 후보만큼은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럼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한덕수 대행 추대론이 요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것 같으십니까?
이제 뭐 답답들 하시니까 지금 뭐 이게 통상 외교 안보가 중요하니까 그런 거 좀 총리께서 잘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로 그런 말씀들 하시는데 저는 더 이상 한덕수 대행을 흔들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관세 전쟁은 지금 관세 전쟁이 가장 지금 한복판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덕수 대행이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통상 관세 정쟁을 해결하는 것이다. 우리가 더 이상 흔들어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짧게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민주당에서 뭐 이재명 전 대표가 되게 대세론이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전 대표에 맞서는 나경원 의원님만의 강점 뭡니까?
이재명을 이겨본 유일한 후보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제 작년 지역구 선거 때 9번 정도 왔나? 뭐 8번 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지역구, 본인 지역구 말고는 제일 많이 왔는데요. 그래서 이재명을 이겨본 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역시 이재명 대표 이런저런 공약을 말하는데요. 지금 다들 못 믿습니다. 기업이 이제 자유롭게 뛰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반도체 특별법에 주 52시간 예외나 통과시켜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말의 신뢰성 문제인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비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해주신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확인한 수치와는 좀 다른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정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나중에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컷뉴스인데 확인 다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4월의 중.